관상이 좋아요. 해서 우리가 언제 죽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사람들이 저 언제까지 살아요 막 이러거든.
음.
나도 몰라. 언제까지 아는지. 알면 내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어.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아, 선생님하고 좀 어떤 스몰 토크를 이어가려고 했는데, 네.
네.
선생님, 이번 주제가, 어, 관상의 시작과 끝. 그러니까, 관상은 어, 언제부터 형성이 되고, 뭐, 어떻게 발현이 되고, 뭐 이런, 그냥 그런 느낌이거든요.
음. 관상의 시작과 끝. 굉장히 좀 추상적이고 모호한 질문은 맞아요.
음.
추상적이고 모호한 질문인데 여러분들이 그러죠. 아, 나 관상이 안 좋아. 누가 우리 사람들이 이렇게 딱 볼 때도 직원 채용하는데도 저 새끼는 관상이 안 좋아.
어,
범죄자들 뉴스 나오면 관상은 사이언스라니까. 과학이야. 어, 사람을 매도해버려.
어, 맞아요. 매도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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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관상 보고 사람 매도하고 그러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보고 매도하는 건 관상이 아니라 자기가 보는 인상이야, 인상.
인상.
음, 인상. 뭐 인상도 사람의 상이니까 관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관상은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 요 꼬물이, 올챙이가 있을 때는 관상이 없겠죠, 당연히.
음, 네.
근데 얼굴의 형태가 막 드러났어. 눈, 코, 입이 생겼어.
음,
그때부터 관상인 거예요. 우리 뱃속에 그거 많이, 왜 티비 다큐멘터리 봐봐요. 엄마가 매운 거 뭐 뱃속에서 뭐 먹어. 그럼 뱃속에서 애기가 찡그려.
네.
엄마가 달달한 거 먹어. 애가 해벌쩍 하고 웃어. 이 소리는 뭐예요?
맞아요.
애가 뱃속에 있을 때 누가 행복해야 돼요? 엄마가 행복해야 돼.
음, 엄마가 행복해요.
엄마가 맛있는 거 먹고 얘도 기분 좋아. 엄마가 맛없는 거 보고 얘도 기분 안 좋아요.
음, 음,
그때부터 관상은 결정되는 거예요. 왜? 웃으면 웃는 주름 발달하고 인상 쓰면 인상 쓰는 주름 발달한다고 했잖아요.
음,
그리고 뭐예요? 승질 나빠지지. 우리가 계속 안 좋은 것만 계속 해봐요.
음,
아무리 성인군자라고 해도 안 좋은 일만 생기면 짜증이 막 쌓이잖아.
음,
승질이 예민하고 날카롭고 그렇게 바뀌겠죠. 승질이 그렇게 바뀌면 사회에 나가서도 그런 것들이 생기겠죠.
어,
그럼 이미 태생부터 어떻게 돼? 여러분들 관상은 여러분들이 선천적으로 타고 태어나는 거잖아요.
음,
어머님이 내가 뱃속에 있을 때 어떤 마음을 갖고 어떤 행위를 하고 무엇을 먹고 어떤 생각을 하고 이거에 따라서 정해지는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몽타주가 안 좋은 건 빨리 생산자한테 가. 엄마!
<laughs>
엄마 나를 왜 이렇게 낳았어요? 어? 엄마 왜? 나 임신했을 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
어?
아.
생산자한테 따져야 돼. 생산자한테.
그러면 유전적인 영향도 당연히 친자, 친가, 외가 뭐 당연히 타고 내려오고.
그럼요. 음. 엄마 아빠가 막 눈이 쌍꺼풀 진하고 이쁘게 생겼는데 얘는 눈이 단추구멍만 해.
음,
그러면은 얘 바뀐 거 아니야? 이게 아니라 뭐 윗대에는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유전.
음, 음,
어, 그러시면 안 돼. 자, 그런 것처럼 있지만 관상의 시작은 어디부터? 내가 뱃속에 있을 때부터 내가 타고난 유전성도 있지만 누구 때문에? 엄마, 어머니.
음,
그러니까 엄마들이 가끔 와서 그러거든요.
우리 애가 어떤지 몰라서 혹시 내 손금 보고 내 관상 보고 우리 애가 어떤지 알 수 있어요?
음.
감은 오지. 안 닮았어도 감은 와.
어, 음,
근데 저는 자녀를 절대 봐주지 않아요.
맞아요.
왜냐면 어린애들 거 어디 가서 보지 마세요.
음,
자녀 갖고 뭘 봐서 좋을 수가 없어.
음,
그리고 나는 죄송하지만 스물넷 정도 돼야 이제 보기 시작해, 손님을.
음,
물론 일할 때는 스무 살짜리도 봐줘요. 근데 학생이면 스물넷, 스물셋까지 안 봐줘.
음,
왜 그러냐면 사회에 나와서 뭔가를 해야 될 나이에 이런 거 보고 다니면 안 되지.
음,
자, 어쨌든 어떻게 하면 관상이 좋아질까? 엄마가 내 관상을 자꾸 맛없고 나 쓰고 엄마가 기분이 안 좋아서 내 관상이 이렇게 태어났어.
음.
그러면 내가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다시 좋게.
아,
계속 바뀌어요. 관상은 생긴 그 순간부터 죽을 때까지 계속 바뀌어.
음,
왜? 나이 먹잖아요.
음,
열 살 때, 스무 살 때, 서른 살 때, 마흔 살 때, 오십, 육십 대 얼굴이 똑같냐?
음,
당신들 어머니, 아버님이 원래 그렇게 날 때부터 늙었을까?
음, 음,
아니죠. 다 애기 때가 있었는데. 자, 즉 내가 선천적으로 타고 태어난 거는 생산자의 탓이 커.
음,
엄마가 자꾸 맛없는 거 먹고 음, 기분 나쁜 생각하고 막 이랬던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그건 생산자한테 가서 따져.
음,
에이에스를 하든 말든. <laughs> 자, 근데 태어난 이후에 본인이 성인이 됐을 때 관상은 본인이 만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시작은, 관상의 시작은 어머님이야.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어머님이 상황이 어려워도 좋은 생각을 하셔야 되는 이유예요.
음, 음,
태교지. 음, 내 새끼 관상 좋게 하려고 하면 됐을 때부터 즐겁게 사셔라.
웃고, 음,
긍정적으로 사셔라. 즐겁지는 않아도.
음,
그렇게 해야 되고, 그럼 끝은 언제냐? 관상이란 거는 그렇게 생길 때부터 계속 변화를 거쳐서 죽을 때까지도 계속 바뀌어요.
음,
그치.
음,
내가 이제 내일 죽어, 오늘 죽어. 알 수 없잖아요.
음,
관상이 좋아요 해서 우리가 언제 죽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사람들이 저 언제까지 살아요 막 이러거든.
음,
나도 몰라. 언제까지 아는지. 알면 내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어.
네,
사람의 명은 함부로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음,
다만 한 가지는 오늘 죽든 내일 죽든 잘 살다 가셔라. 잘 살다 가려면 좋은 관상, 즉 내가 긍정적으로 사시는 관상.
음,
그러면 생활만 좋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관상의 시작과 끝이라는 거는 그냥 단순한 질문일 수도 있어. 추상적이고 모호한 질문인데 이미 내가 만들어지는 그 순간부터 내 관상은 유전적으로도 받는 게 있지만, 그리고 그걸 바꾸는 건 스스로야.
음, 음.
죽을 때까지. 그게 관상의 시작과 끝이에요. 그리고 수상도 마찬가지지.
어, 애들이 태어날 때 주먹 쥐고 태어난다는 게 뭐 이 안에 자기 운명을 지고 태어난다.
음. 참 그럴듯하게 말들도 잘한다. 그냥 왜 우리 조건 반사, 무조건 반사 배우잖아요. 학교 다닐 때.
어,
어, 그런 거예요. 음.
감사합니다.
네.